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육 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하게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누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아멘. 우리 말씀을 가지고 분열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분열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이제 교회 안에 일어나는 아픈 이야기들을 나눌, 나누더라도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고린도 교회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현대 교회 안에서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말씀을 깊이 생각하면서 주께서 구속하시고 주께서 살리신 우리의 몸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가지고 어떻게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 갈 것인가 좀 생각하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교회는 장로교회입니다. 장로교회죠. 장로교회이기 때문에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와 대소요리 문답을 따르고 있습니다. 한국에도 장로교회가 많죠. 장로교단들이 있죠. 몇 교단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많이 분열됐는데요. 처음에는 하나밖에 없었겠죠. 한두 개 있었을 텐데 지금은 백칠십여 개의 교단이 있습니다. 장로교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교단이 백칠십여 개의 교단이 있습니다. 기가 막히죠. 장로교나 침례교나 감리교나 성결교나 오순절 계통의 교회들도 이 장로교 못지않게 분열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지금도 분열하고 있고요. 교회의 분열은 초대교회부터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교회 안에 분파가 있었고 직접적으로 지금처럼 갈라지진 않지만 교회 안에서 끊임없는 갈등이 있었던, 있었습니다. 교회 분열을 통해서 교회가 더 성장하는 기회가 되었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도 그렇게 배웠어요. 근데 그거 아닌 것 같아요. 교회 분열을 누구도 원하지 않아요. 특별히 우리 주님께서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분열하고 분파를, 분파주의로 분파를 만드는 것을 정당화시키고 합리화시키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는 하나가 될 때 힘이 있습니다. 교회가 분열해서 좋은 것도 없어요.
우리 주님께서 특별히 교회 분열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성도들 간에 다투고 싸우는 것도 우리 주님께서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기를 뭐라고 기도하십니까? 아버지와 내가 하나이듯이 제자들이 하나가 되기를 원하셨어요. 하나가 되듯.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께서 하나이듯이 철저하게 하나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또 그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오늘 고린도 교회 편지의 첫 부분에 마음 아프게도 교회 분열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도 바울이요, 가슴 아팠던 거예요. 그 소식을 듣자 가장 가슴이 아팠던 거죠. 교회가 분열하고 있다는 소식들을 들으면서 너무 아팠습니다. 오늘 십일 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다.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었다라는 소식을 들었다 하면서 엄청나게 놀랐던 것 같아요. 이 분쟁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보게 되면 단순하게 무슨 논쟁을 하거나 의견의 차이가 있거나 갈등이 있거나 이 정도의 이 분쟁의 단어를 쓰고 있지 않아요. 분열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교회가 분열하고 있는 것이었어요. 성도들의 마음이 분열하고 있었어요. 성도들의 생각들이 분열하고 있었습니다. 분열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십이 절을 보게 되면 오늘 여기만 좀 보겠는데요. 십이 절을 보게 되면 네 개의 파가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그들이 자칭 말하기를 나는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가 이제 베드로지 않습니까? 게바파, 베드로파, 그리스도파 이렇게 자기들 스스로 이런 분파를 만들었습니다. 바울이나 아볼로나 베드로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드신 분파가 아닙니다. 바울이 이런 분파를 만들지도 않았어요. 아볼로도 그걸 원하지 않았어요. 베드로도 이렇게 마-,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고린도 교회 안에서 몇 사람들이 이렇게 훌륭한 사도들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나는 거기에 속한 사람이야, 그들에게 가르침을 받은 사람이야, 나는 그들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이야 라고 말하면서 교회를 분열시켰습니다. 지금도 교회의 분열을 조장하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요, 어떻습니까? 어떤 특정한 사람들을 이야기해요. 특정한 목회자들, 특정한 신학자들, 아니면 성경의 특별한 사람들을 언급하면서 자신들의 분열을 어떻게 해요? 정당화시키죠. 분열을 정당화시켜요. 그러면서 그들이 신봉하는 신학자라든지 목회자들의 이름을 언급합니다. 저는 그런 신학자들이나 그런 목회자들이 자신들의 신학을 따르면서 분열하기를 원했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교회가 분파주의로 나누어지기를 원했다라고 생각하지 않죠. 그 뒤에 따르는 사람들이 이상하게 교묘하게 이런 분파주의를 만들어갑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를 만들어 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런데 교회 분열을요, 연구의 분들의 분석에 의하면 이분들은 겉으로는 뭐라고 말합니까? 명분은 뭡니까? 신학적인 차이를 말해요. 신학이 다르다는 거예요. 신학이 다르다라고 주장하는데 본질은 뭐예요? 인간관계예요. 인간관계라든지 정치적인 관계라든지 그 사회적인 관계를 이용해서 그것 때문에 분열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네 가지의 분파를 보겠는데요. 이 바울파는요, 행위가 아니라 바울의 이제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라고 강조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은혜를 강조하고 은혜에 너무 빠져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이들의 특징은 약간 방종이 많았던 것 같아요. 다 은혜인데, 은혜인데, 죄를 지어도 은혜인데 이렇게 합리화했던 사람들이 자기들은 바울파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아볼로파가 나오는데요. 아볼로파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떠나고 난 다음에 아볼로가 고린도 교회를 방문했던 것 같습니다. 아볼로는요, 구약 성경에 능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알렉산드리아 출신이거든요. 그 당시에 이 알렉산드리아에는 최고의 큰 도서관이 있었어요. 세계의 모든 책들이 거의 모여있는 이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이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이 사람이 공부를 한 사람이에요. 박학다식하죠. 그리고 이 단순한 설교를 통해서 유대인들의 논박을 이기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되게 세련되고 안정되고 논리정연하고 약간 좀 박학하신 사람이었죠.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안에서도 이 아볼로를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 베드로파인데요. 이 베드로파는 사도 바울의 은혜를 강조하는데 그래도 이 사람들은 뭐에 익숙한 사람들이에요? 경건한 유대인들이었기 때문에 이 옛날에 따랐던 율법주의에 익숙한 사람들이잖아. 이게 보니까는 은혜를 강조하니까 어떤 마음이 들어요? 고린도 교회 안에 이 철저하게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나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 뭘 원하는 거예요? 다시 율법주의로 회귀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좀 더 철저하게 율법을 지켜야 된다는. 나중에 보겠지만 이 음식 논쟁이 그 대표적인 예가 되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바울파도, 그 다음에 아볼로파도, 그 다음에 게바파도 아닌 사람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그리스도파를 만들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직접 세례를 받거나 예수 그리스도께 직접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냥 세파가 싫으니까 우리 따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자신들만의 독특함을 강조했습니다. 그들은 뭐라고 말했냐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직접 계시를 받는 사람들이다. 우리는 사람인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에게 무슨 가르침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직접 계시를 받은 사람이다 라고 말했어요. 직통 계시파죠. 직통 계시파가 있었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준 대로, 우리가 꿈속에서 마음속에 가르쳐준 대로 우리는 깨닫는 사람이다. 그래서 너희들과 다르다 라고 주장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주변 사람들을 보면서 영적으로 미숙하다. 우리는 그리스도께로부터 직통 계시를 받았기 때문에 영적으로 너희들보다 훨씬 우월하다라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행위들은 너희들이 뭐라라고 판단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가 그리스도로부터 직통 계시를 받았기 때문이라라고 말했죠. 이제 이게 나중에 영지주의 이단으로 빠지게 되고 또 신비주의, 아주 극단적인 신비주의로 빠지는 경향이 됩니다. 결국 이들은 지역교회에서 완전히 분리됩니다. 그리스도파는 지역교회에서 완전히 분리돼서 자신들만의 교회를 세우죠. 우리 교회만이 그리스도에게 직접 계시를 받은 무리라라고 주장하면서 분파주의를 벗어나서 이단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고린도 교회의 분열은요, 사십 년이 지난 후에 로마의 클레멘트라는 분이 초대 교부죠. 클레멘트가 쓴 서신을 보게 되면 그 당시에도 사십 년이 지난 후에도 이 고린도 교회 안에 분열이 있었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교회 안에 한번 분열이 시작하면 그 분열을 극복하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분열의 소식을 들은 사도 바울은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형제들아, 형제들아 부르고 있어요. 믿음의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형제들아 부르면서 가장 먼저 누구의 이름으로 말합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합니다. 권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분열을 치유할 수 있는 첫 번째 단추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누구에게로 돌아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돌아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서로 신앙생활하면서 가졌던 말이라든지 언쟁이라든지 또 우리의 행동으로 받았던 상처들을 치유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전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함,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린도전서에서 가장 유명한 장이 몇 장이에요? 십삼 장이죠. 그게 뭐예요? 사랑이죠. 사랑이에요. 분열을, 아픔을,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사랑밖에 없는 거예요. 사랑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모든 현대교회 안에도 분열을 조장하는 사람보다는 오히려 사랑을 강조하며 초점이 사람이나 나의 권력, 나의 어떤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로 모든 사람의 초점이 맞춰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었습니다. 사람의 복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또 다시 오신다라는 복음을 우리가 들었나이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 생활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나의 지위라든지 직분이라든지 또 인정이라든지 또 다양한 또 인간적인 마음속에 내 마음이 나누어지는 것 가운데 있었을 때가 많았습니다. 다시 한번 모든 교회들이 분열의 마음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 다시 한번 초점을 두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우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각 교회가 세워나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세에 주님 다시 오시는 이때 모든 교회들이 하나가 되고 한 마음이 되고 한 뜻이 되고 한 언어, 한 복음을 전하여서 다시 한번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